오늘은 마태복음 231절 말씀입니다. 선지자들과 율법은 구약이죠. 구약인데 요한까지 예언하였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이 표현은 뭐냐면은 요한이 지금 뭡니까? 요한이 구약의 종점이라는 거예요. 종점. 구약은 어디서 끝나느냐? 요한에서 끝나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구약과 신약이 뭐가 다릅니까? 똑같습니다. 구약과 신약은 똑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얘기를 왜 하시느냐? 여러분, 구약시대 때의 구원 방식과 신약 때랑 똑같고, 여러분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럼 예수님께서 지금 왜 표현을 할 때 요한까지 표현을 썼느냐? 요한까지? 이제까지 지금 예수님께서는 요한을 참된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요한이 참된 복음이야. 그가 하나님을 침노하는 자야. 그리고 너희들도 그의 복음을 들어야 돼. 하고 요한을 칭찬했어요. 그리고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지금 선지자들과 율법, 구약이죠. 요한까지 예언하였다. 뭡니까? 이제 우리는 구약이 필요하구나. 그럼 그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참된 복음이 요한도 참된 복음이고 예수도 참된 복음이에요. 그렇죠? 참된 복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할 때, 자, 예수님이 보내신 12제자의 말은 우리 들어야 돼. 하지만 요한은 아닐 거야. 하지만 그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는 아니야. 요한의 참된 선지자야. 그를 통해서 천국 갈 수 있어. 동시에 자, 요한은 지금 누구냐? 선지자들과 율법까지가 요한까지야. 다시 말하면 지금 요한만이 아니라 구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뭐예요? 천국에 들어가는데 필요한 내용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그러므로 복음을 이해할 때 복음은 신약만이 아닙니다. 저는 복음을 와서 이해할 때 이럽니다. 이 신약, New Covenant, 새 시대가 왔습니다. 새 포도주, 뭐 성령시대. 여러분 정말 정말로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왜 뭐하러 구약 갖고 다닙니까? 그냥 떼어버리지. 여러분 천국 가는데 만약에 신약만 필요하다면 뭐하러 구약 갖고 다니 떼어버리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 전개 방식이 뭐냐면 요한한테 나도 참복음이야. 그리고 요한 너도 참복음이야. 그리고 천국은 너처럼 하는 천국 갈 수 있어. 그리고 요한 너도 말이야 사실은 선지자들과 율법의 모든 결론의 총화야. 너도.
자, 너도 청하고 이제 율법의 모든 구약의 내용들이 너희가 예언했어. 단순히 예언이라는 것이 구약이 예수를 예언했다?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꾸 성경을 자꾸 이렇게 막 직접 보면 안 됩니다. 거봐, 예언까지 구약이 이제 다 예수 예언한 거야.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왜냐면 그 다음 얘기가 그것이 안 들어가 반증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너희가 받아들이기를 원한다면 그가 오게 될 자는 엘리야이다. 여러분, 만약 이것이 지금 이 얘기가 구약 율법과 선지자가 지금 나를 예언한 거야. 나를 다 예고했지. 자, 내가 오는 것을 다 길을 넓혀준 일을 했어. 하고 했다면 엘리야에게 너무 안 됩니다. 그냥 바로 예수님 얘기를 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지금 다시 구약 인물로 가는 거야, 다시 또. 엘리야이다. 뭐예요? 자, 지금 선지자와 율법의 마지막이 요한이에요. 이거 어떤 얘기입니까? 구약은? 구약은 성결의 복음입니다. 말씀드렸죠? 여러분, 천국은 성결의 복음과 신약, 속죄의 복음 두 가지 두 첩으로 갑니다. 두 첩으로. 여러분, 이거 제가 늘 강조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천국은요, 속죄의 복음하는 게 아닙니다. 천국은 구약에는 성결의 복음과 신약의 속죄의 복음으로 가는데, 그런데 예수께서 지금 그가 요한이 바로 누구냐? 엘리야라는 거예요. 지금 엘리야를 등장시켜요. 여러분, 엘리야가, 여러분, 세례요한이 엘리야입니까? 엘리야는 능력의 사람이었어요. 세례요한은요, 능력 없었어요. 여러분, 엘리야는 말이죠. 엘리야는 승천했어요. 세례요한은 승천 못했어요. 순교당했어요. 반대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승천했는데 세례요한은 순교당했고, 엘리야는 기적을 7번 베풀었는데 한 번도 기적을 베풀지 않고, 그럼 어떤 공통사항이에요. 어떤 공통분모라는 거예요. 공통분모. 그게 뭐냐면 엘리야가 가장 악했을 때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는 여러분 좀 선했죠. 북이스라엘 가장 악한 아합왕 시대 때, 가장 악한 시대에 엘리야가 등장되죠. 무슨 얘기냐? 요한이 누구냐? 가장 악한 시대에 등장했어. 요한이. 어떤 악한 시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악한 시대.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엘리야 이후로 150년 이후에 멸망당합니다. 북이스라엘이. 가장 악한 시대에 등장해서 뭐가 싸웁니까? 엘리야가? 850명의 거짓 선지자와 싸웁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 누굽니까? 지옥 갈 하나님의 종들의 쉽게 말하면. 여러분, 목사라고 해서 지옥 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850명이 지옥 가요. 다 목사들이에요.
엘리야는 누구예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나 왕이 볼 때, 여러분 왕은 누굽니까? 왕은 예수를 믿는 사람의 대표가 왕이에요, 여러분. 구약에서. 예수를 믿는데 누굴 따르고 있느냐? 거짓 선지자를 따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싸우죠. 여러분, 엘리야의 갈멜산 전투는요, 선지자로서 모습의 좀 특별한 영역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에 들어간다고 믿고 있는 850명의 거짓 선지자들은 뭡니까? 다 지옥 갔고, 그리고 엘리야만 천국 간 얘기가 바로 그때 시대예요. 여러분, 요한이 누구냐는 거예요. 요한은 누구냐? 지금 이 시대에 다 지옥 가는 시대에, 거짓 선지자가 아주 많은 시대에, 소위 말해서 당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지옥 가는 그 시대에 요한이 누구냐? 그런 천국으로 인도하는 사람이라는 대명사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세례 요한은 엘리야예요. 왜 엘리야냐? 천국 가니까. 왜 엘리야냐? 남을 천국으로 인도하니까. 그리고 또 엘리야냐? 당시 종교계가 부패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가 천국을 인도한다는 사람들이 확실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뭘 좋아합니까? 누구나 인정하는 사람을 좋아해요. 아, 저 사람 때문에 인정하는데. 여러분, 850대 1과 같은 상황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많은 목사들이, 많은 목회자들이 여러분들을 지옥으로 인도하고 있는데 잘 몰라요. 근데 갑자기 촌놈이 나타나, 촌놈이. 왜 엘리야는 신학교를 안 나왔어요, 그 당시. 궁중의 선지자도 아니고 남들이 알아보면서 아무도 안 알아봐요, 엘리야를. 여러분, 엘리야 시대 엘리야는 촌놈이에요, 사실은요. 엘리야는 그냥 무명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배경도. 여러분, 엘리야가 성자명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와요. 촌놈이에요, 그냥. 촌놈인데 그릿 시냇가에서 3년 동안 훈련받습니다. 까마귀 먹으면서. 시냇물은 말라가요. 그리고 하나님은 찾는 시간이 가지죠. 그러다가 이제 사르밧 과부한테 가가지고 뭡니까? 그 떡이 마르질 않아요. 어떤 때? 그 기근의 시대에 그냥 그 기적을 베풀어냅니다. 갈멜산 가가지고 드디어 촌놈이 그냥 아바한테 가가지고 내가 말하자면 하나님 피가 되지 아니라 아무튼 말하니까 아바 열받 지나가지고 한판 갈멜산 싸우고 뭡니까? 하늘에 뭡니까? 불이 떨어지죠. 근데 여전들은 막 옷을 찢어 아무것도 임하지 않죠. 여러분, 엘리야는 뭐냐면 엘리야는 촌놈이고 누가 알아준 사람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주요니까 엘리야가 로미나면 죽기를 구하다가 어떡합니까? 드디어 시내산 가가지고 거기서 불에 가서 음성을 듣죠. 거기서 하루 기적을 경험하죠. 여러분, 엘리야는 뭐냐면 엘리야는 참된 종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 알아봐. 여러분, 엘리야를 안 알아봐.
엘리야를 언제 알아봤습니까? 언제 알아봤냐면 엘리야가 죽을 때 알아봅니다. 왜냐고요? 엘리야는 세상에 승천했어요. <laughs> 그때 알아봐요. 여러분들 눈에는요, 여러분들 눈에는 누가 뭐요 뭔지 모릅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은요, 하나님도 안 보이고 엘리야도 안 보여요. 근데 언제 알아보느냐? 엘리야가 승천할 때 알아봐요. 여러분, 엘리사가 유일하게 다른 사람이었어요. 엘리야는 말고 따라다니지 않았어요. 엘리사 한 명이 알아보고, 하나님 사람을 알아보고, 모세는 300명을 인도했죠. 엘리야는 아무도 없었어요, 옆에. 친구도 없고, 친척도 없고, 부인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누가 있습니까, 한 명? 엘리사가 알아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두 배의 갑절을 달해가지고 엘리사는 14개 기적을 행하죠. 기적. 이 엘리야 나중에 승천해요. 뭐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엘리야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천국에 간다는 보증이에요. 보증. 여러분, 꼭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엘리야를 그냥 올렸을까요? 그냥 주천국 가는데? 보증이에요, 보증. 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 봐라, 엘리야는 천국 간 사람이 아니라 보증이에요. 다시 말하면 당시에 엘리야를 따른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뭐 엘리야 누가 옆에 있어야 같이 싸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엘리야는 두려웠어요, 이세벨이. 이세벨은 막 밑에 막 군중들도 있는데 엘리야는 아무도 없어. 자기를 보여줄 사람도 없고 제자도 없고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엘리야는 정신적으로 위축돼가지고 우울증 걸리죠. 사자. 여러분, 왜냐면 옆에 한 명이 있어야 말이죠. 여러분, 그 상상해봤습니까? 여러분, 옆에 아무도 없을 때 그 상상해봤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이 왔는데 세례 요한을 잘 안 믿어요. 선전 인식하게 하지만 헷갈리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말이 뭐예요? 잘 안 믿어요. 세례는 엘리야예요. 세례 천국한 사람이며 인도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잘 안 믿는. 다시 말하면 여러분, 복음은 중요합니다. 진짜 복음은 잘 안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지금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파송했죠? 복음 증거를 보냈어요. 그 전에 복음 증거가 누구예요? 유일하게 세례 요한만이었어요. 그 에센판만이었어요. 근데 다시 말하면 지금 너희가 지금 보는 엘리야인 게 세례 요한인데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게 진짜야. 진짜인데 잘 안 믿어져. 반대로 말하면 복음을 믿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복음 믿기가 어려워요. 뭘 믿기 쉽습니까? 엘리야처럼 바알이나 아세라 선지자를 믿기가 쉬워요. 바알은 풍요의 신이며 아세라는 뭐예요?
그는 또 있던 그 소원 성취라는가 다산의 신이죠. 인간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아세라. 바알 풍요를 주는 바알. 누굽니까? 지금 순복음이에요, 여러분. 딴 거 아닙니다. 지금 순복음이 여러분 이세벨입니다. 순복음이 이세벨이 온 세상을 다 오염시켰어요. 여러분 볼 때는 종교할지 몰라요. 여러분, 지옥입니다. 지옥. 여러분, 신앙이라는 게 가짜 복음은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왜 진짜를 여러분께서 못 찾냐면 가짜가 매력적이고 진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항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데 가려면 갑니다. 그리고 설교자가 멋있어 보여요. 그리고 그 사람 말을 다 따르니까 이건 틀릴 확률이 적은 거예요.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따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참복음이 아닌 거짓복음에 다 하는데 뭐가 없으면 거기는 응답이 없습니다. 하늘에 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비록 촌뜨기인 엘리야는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하늘에 비가 옵니다. 비가. 엘리야가 7번 기도하죠. 하늘에 비가 쏟아져. 여러분, 참된 자녀에는 참된 권세가 있습니다. 그럼 그 당시 선지자들에게 그런 기적이 없었을까요? 기적이 있었겠죠. 표적이. 가짜 표적이며 마귀의 표적들이겠죠. 본론적인 내용들이 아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말씀하셔서 뭡니까? 지금 복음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지금 알고 있는 요한은요, 선지자와 율법까지 마지막이야. 구약의 마지막이야. 맞아. 근데 이건 참복음이야. 여러분, 구약은 참복음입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복음은 뭐예요? 복음은 천국으로 인도해야 돼. 누가 엘리야예요. 다시 말하면 가짜 복음이 많다. 그 가짜 복음. 여러분, 가짜 복음 엄청 많습니다. 이 가짜 복음 시대에 있던 게 엘리야였는데 이게 엘리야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지금도 복음을 증거하는 증거자는 뭘 염두에 두냐? 가짜 복음이 많은 걸 알아야 됩니다. 이 복음 가운데 참복음, 천국으로 인도하는 복음, 엘리야처럼. 여러분, 저도 그런 기도를 가끔 한 적이 있습니다. 저 원래 기도가 목표가 이 기도할 모습으로 죽고 싶어요가 내 평생 기도 제목이었어요. 기도할 모습으로 죽을게 하나님. 그러다가 가끔 내가 이제 욕심이 생길 때가 있어, 마음속에. 그럴 때 이런 기도를 몇 번 드린 적이 있어요. 하나님, 뭐 좀 너무 오버하는 거지만 하나님 승천이 안 될까요? <laughs> 너무 웃기죠? <laughs> 제가 말하면서도 내 꼬라지를 모르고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늘 기도할 때 하나님, 아니 기도 모습으로 나 죽는 게 소원이에요. 그러나 가끔 마음에 이제 욕망이 올라와, 욕망이. 하나님, 저도 승천이 안 될까요? 승천이 안 될까요? 승천 안 될까요? 내가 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엘리야 시대나 지금 시대나 참복음이 없다는 사실을 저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엘리야 시대처럼 승천으로 증명된 것처럼 여러분, 저는 이 제 복음이 증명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제 복음이 하나님께서 증명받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볼 때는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여러분, 제가 쓰는 칼럼들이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이해가 잘 안 될 겁니다. 언제 이해되느냐? 만약 제가 승천한다면 여러분 이해일 겁니다. 진짜네. 여러분 이해할 거예요. 진짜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모든 삶을 통해서 엘리야 앞에 아무도 위로자가 없었어요. 여러분, 엘리야에 대해서 아무도 엘리야를 이렇게 좀 후원자도 없었고, 나중에 엘리야가 이제 왕들의 안수에서 왕들을 세우는 기름 부음을 하죠. 엘리야가 너무 지쳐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위로주기 위해서 그런 사역을 주십니다. 그럼 또 왕들 이런 사역을 줘요. 하지만 엘리야 입장에서는 평생 동안 영광이 없었어요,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막판에 그에게 그 모든 마음을 위로하는 거예요. 승천. 세상에 승천은 두 번밖에 안 나옵니다. 세 번밖에 안 나옵니다. 성경에서. 에녹의 승천. 에녹은 노아 전에 잘 믿는 사람의 대명사로 보여줍니다. 잘 믿는 사람. 노아 전에. 그 다음에 신약시대 때, 아니 구약시대 때 노아 이후에 예수님까지 젊은 사람 엘리야예요. 잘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승천합니다. 승천해. 그리고 예수님이 또한 승천하죠. 이 승천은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승천은 하늘나라가 있다라는 얘기며, 승천은 하나님이 계시다를 의미하며 동시에 승천은 뭐예요? 그의 모든 말을 따르는 사람들, 그의 모든 지도받은 사람이 뭡니까? 나중에 역시 천국 간다는 보증을 주는 얘기, 승천하는 것은. 여러분, 그런 의미입니다. 승천이라는 게. 여러분, 승천이 없다면 우리는요, 어려워져요. 천국 지옥이 있나? 근데 승천이기 때문에, 하나가 있구나 아는 거예요. 승천이기 때문에 천국 우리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런 가끔 무례한 기도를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승천의 기도를 드린 적이 있어요. 승천 불가능한 게 가능합니다. 몸만 되면, 조건만 되면. 제가 조건이 안 돼서 그렇지. 여러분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 다 조건 문제예요. 에녹이 하나님 동행하였더니 올라갔어요. 똑같아요. 엘리야가 동행하기 때문에 올라온 거예요. 예수님도 올라간 거예요. 승천하신 거예요. 어떻게? 몸을 갖고. 여러분 올라갈 때 이제 몸이 어떻게 될까요? 몰라요. 여러분 생각하지 마십시오. 뭐 변형될 수도 모릅니다. 그냥 어떻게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중요한 것은 승천한다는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의 보증입니다. 여러분이 이제는 복음을 다시 이해해야 됩니다. 여러분, 구약에 있는 내용들이 없다면 여러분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얘기는 그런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 있는 내용, 요한이 마지막인데 구약이 천국에 인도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동시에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속죄의 복음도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뭐합니까? 사닥다리처럼 두 개의 선로와 두 개의 기둥이 필요한 거예요. 천국은. 왼쪽에는 성결의 복음, 구약이 필요하며 오른쪽에는 속죄의 신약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잡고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복음을 증거한 12제자의 복음과 요한이 달랐죠. 다르지만 결국은 한 가지예요. 천국에 올라가는데 절대적인 내용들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지금 요한은 엘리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노래 부르죠. 지금은 엘리야. 미친 사람 많습니다. 아, 엘리야 때 무슨 뭐처럼 뭐가 뒤로 아무도 모르고. 여러분 제가 좋은 사람도 못 부릅니다. 하도 무식해가지고 작사들이. 뭐 엘리야 때 무슨 뭐 여러분 엘리야 때 무슨 큰 일이 일어난다 하십니까? 엘리야 때. 여러분 참고 가짜 복음의 결투가 엘리야 때예요. 무슨 뭐 엘리야 때 무슨 뭐 이런 막 보라 무슨 막 여러분 그냥 직접 부르지 마십시오. 아예 뭐 미치겠어요, 여러분. 저는 미치겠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미치겠어요. 너무 성경을 모르니까 그 작사한 사람들이 막 흉내 무슨 뭐 이런 것처럼 무슨 뭐. 여러분 엘리야 시대에 보여진 표적은 뭐냐? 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 참복음에게만 뭐합니까? 불이 떨어지는데 뭐예요? 지금도 참복음에게만 성령이 임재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자세히 말 못하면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참복음에게만 참성이 임재합니다. 성령이 어떤 일을 하냐고요? 성령은 말씀대로 살게 하며 죄를 씻게 만듭니다. 여러분 말씀 많이 드렸죠? 참성이면 이게 딱 두 가지 아닙니다. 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은사가 아니랬죠? 참복음은? 참복음은 말씀대로 순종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지은 죄를 회개하게 만듭니다. 이게 참복음이에요. 그 성령이 임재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천국에 올라갈 사람에게. 마치겠습니다.